로드야, 강남에 롤 여비제인데 커피 한잔 해라는데 누군데? 임선비님 계시다고? 진짜로? 어딨어? 강남 어딘가에서? 어떻게 알아, 씨발. 어. 아, 임선비님 한번 보고 싶었는데. 술 먹고 계신데 내가 찾아가는 거 존나 민폐 아니냐, 얘들아? 선비가 위에서 나 보고 있다고? 어디? 안녕하세요, 선비님! 아, 와도 된대? 알겠어, 알겠어. 한번 보러 갈게. 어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니, 꺼져주실래요?
아, 선비님 안녕하세요. 예?
아니, 아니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, 아 오자마자 꺼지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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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제가 미션 받아가지고. 아, 안녕하세요.
아, 오자마자, 오자마자 꺼지라뇨.
아, 네네네.
아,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 아, hi, 안녕.
아, 그 앞에 계셨다 해가지고 저희 계속 봤어요.
아, 정말요? 아, 선비님 실제 처음 봅니다.
네네. 네네. 아, 진짜 안녕하세요.
어, 아, 왜, 왜 둘이서 드시고 계세요?
아, 그냥 저희 그냥, 그냥 뭐지?
응, 놀러 만났다가.
어, 오, 근데 진짜 이뻐졌다. 오, 오.
아, 네, 실물이 훨씬 잘생기셨어요.
아, 실물이 진짜 이쁘세요.
아, 진짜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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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이 이만해.
아, 통하는 게 있네요. 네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여기 두 분 말씀 잘하시네요.
어.
아, 무슨 소리야, 무슨 소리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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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.
저 근데 이따 가실 때 사진 찍어주시면 안 돼요?
아, 아, 제가 찍어요.
네? 아니요, 제가, 제가 사진 한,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워낙 유명하시니까.
네.
롤 방송하시죠?
네네.
저 이번에 또 친해진 사람이 있거든요.
누구요?
유소나라고.
아, 네네.
아, 소나랑 친해요?
아, 저는 지금 그, 그거 없어요. 이거 좀 드세요.
네?
예, 예.
아, 아, 그거야.
아, 예. 아, 아니요, 아니요.
먹으려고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, 나, 나는 뭐, 뭐 먹여주는 줄 알았네.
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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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, 저 숟가락 저기 있어요.
어. 아, 예, 어. 선배님이랑 예전에 좀 친해지고 싶었어.
아, 진짜요?
아, 진짜예요, 근데.
아, 저를 알고 계시는지 몰랐어요.
알죠? 워낙 유명하신데.
아.
음.
야, 무슨 악수야. 아, 부끄럽게. 잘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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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말 놓으면 안 돼?
아. 아, 그러니까요.
아, 그래. 아, 너도 나.
예. 저, 아, 아, 두 살.
어차피 한 살 차이 아니야, 우리? 두 살, 스물아홉?
예.
어, 말 놓자 편하게.
그, 그래?
그래, 선배야.
<laughs> 그럼 인호가 본명?
응.
아.
어, 나 이런 거 본명이지.
아, 본명이구나. 아, 이름 되게 이쁘다.
아, 노래 한 곡 해줘.
노래.
응, 뭔가.
아, 나 부끄러워. 먼저 해줘. 야, 그래도 하고 갔잖아.
아, 웃고. 같이 해.
어? 아, 그래, 같이 하자. 어, 같이 하자.
아, 같이 해.
어.
어, 좋다, 좋다, 좋다.
혹시 좋아하는 노래 뭐?
네 소식.
아, 네 소식? 난, 아.
이 노래 한다고?
창피하다.
그때 우리 사랑 뜨겁고 치열했는데 미련이 듬뿍 남은 하루를 보내. 친구들과 통화해 우연히 들은 네 소식. 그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다. 이렇게 넌 잘 사는데 괜한 걱정을 했나봐. 힘든가
잘한다.
네, 원래 노래는 딱 일 절 컷.
노래는 일절.
네.
잘한다. 어, 진짜 잘하는데?
길면 지루해. 어, 감사합니다.
아, 나는 세라는 원래 노래 잘하는 거 알고 있었고, 근데 어, 잘하네.
아, 네. 어.
어, 음.
오빠 노장마차.
아, 답가?
어.
아, 근데 아니 나 나 나 솔직히 노래 못해. 어, 이해해줘, 알았지?
음, 아, 근데 잘, 잘할 것 같은데?
그대여 자주 가던 그 술집에 가만히 바라보다 눈물 한 잔에 돌아오라는 말을 지 되뇌어도 알잖아.
오!
아, 꺼져 꺼져 꺼져.
오! 어, 잘하시는데요?
응? 얘 취향이 재밌던데.
취향 개야.
음, 오케이, 오케이.
어.
그게 버전이 있어.
<laughs> 어.
날마다 변하는데, 어느 날은 되게 슬프게 취하거나, 어느 날은 되게 즐겁게 취하거나,
음.
어.
어느 날 되게 화가 나서 취하거나, 아프게 취하거나, 막, 뭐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.
어느 날은 되게 아프게 취하거나?
그날마다 사람들이 색다른 걸 보는 거야, 이제. 신나게 취하면 사람들이 재밌다고 많이 하긴 해.
음, 어쩔 때 신나게 취하는데?
그냥 뭐 분위기가 약간 신나다 보면 나도 이제 신나게 취해가지고 같이 물 뱉, 물 뱉고 막,
아, 아.
어, 우리 막 소주 엎고 막.
어, 엎고 막 뒤로 막 뱉고 막 던,
어, 막 하고 막.
방송 중에?
던지, 어, 얼굴에다 뿌리고 막.
오, 그래?
음. <laughs> 얼굴로 막 부. <clears throat>
선비님 방송으로 넘어가주세요. 안녕.